안녕하세요. 생활 속 세금 정보를 친절하게 설명드릴 안태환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개인 사업자분들의 법인 전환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려고 해요. 개인 사업자와 법인 사업자의 가장 큰 차이는 내가 번 돈을 내 마음대로 쓸 수 있느냐 없느냐가 가장 큽니다. 개인 사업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사업자 자체가 전부 다 내 책임이기 때문에 제가 그 거기서 쓴 돈을 번 돈을 어디에 쓰든 제한사항이 거의 없어요. 하지만 법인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일을 해서 벌었다 하더라도 그 번 돈의 명의가 내가 되는 게 아니라 법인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대표를 할지라도 법인에서 월급을 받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차이는 세율이 차이가 있습니다. 개인 사업자나 법인 사업자 둘 다 부가가치세는 십 퍼센트로 동일합니다. 다만 일 년간 벌어들인 소득, 개인 같은 경우는 종합소득세, 법인 같은 경우는 법인세, 이 세금의 세율 자체가 좀 다른데요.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육 퍼센트부터 최대 사십오 퍼센트까지 세금을 내고요. 법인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최소 구 퍼센트부터 최대 이십사 퍼센트까지 세금을 내게 되어 있습니다. 성실사업자분들이 이제 매출액이 큰 분들을 성실사업자라고 하거든요. 자, 그럼 이제 성실사업자분들은 법인으로 전환을 많이들 고려하십니다. 왜냐하면 세율 때문에 더 그렇고요. 두 번째로는 재무제표 때문에 더 그렇습니다. 규모가 커진다는 건 뭔가 외부에서도 좀 주의 깊게 볼 거고 뭔가 투자를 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발생할 수 있어요. 하나는 사업 포괄 양수도가 있고요. 또 하나는 현물 출자가 있습니다. 사업 포괄 양수도는 어떤 개념이냐면, 자, 개인 사업자를 법인 사업자로 전환할 때 일단 법인이 있어야 돼요. 자, 그럼 법인을 설립을 해놓고 첫 번째 사업 포괄 양수도는 이 개인 사업자를 법인 사업자가 사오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개인 사업자의 모든 자산 부채, 뭐 고정자산, 뭐 대출, 아니면 뭐 고-, 뭐 직원이 있으면 직원들 고용까지 전부 다 포괄적으로 양수받는다라는 게 이제 사업 포괄 양도 양수고요. 자, 두 번째 현물 출자는 내가 돈은 없어서 그렇지만 그럼 이제 개인 사업자의 자산 같은 거를 현, 내가 이 현물을 법인에 출자할 테니까 법인의 지분을 줘 라는 개념이 현물 출자거든요. 사업 포괄 양수도는 말 그대로 그 개인 사업자를 사와야 하니까 그 정도의 돈이 있으셔야 되는 거고요. 현물 출자 같은 경우에는 그 자산을 출자하는 건데, 그럼 이 자산의 가치가 얼마인지 객관적인 지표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법원의 인가도 필요하고 평가도 들어가는 조금 절차가 복잡해진다라는 점을 미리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법인으로 가는 거는 필수가 아니라 선택입니다. 그리고 내가 규모가 크지 않다 하더라도 나는 뭔가 이 개인 사업자를 법인으로 바꿔서 법인에서 투자도 받고 규모는 아직 작지만 이걸 좀 키워보겠다라고 하는 분들은 법인으로 전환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기준을 뭐 금액이 이 정도니까 무조건 법인 전환하세요 라는 말씀은 제가 드리는 건 아니고요. 제가 충분히 납세자분들과 상담을 한 이후에 어, 이런 경우에는 법인으로 가신 게 좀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아니, 그냥 개인으로 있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라는 판단이 되는 거라서 어, 이건 개개인마다 좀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 법인을 이제 설립하려면은 일단 먼저 법인 등기를 하셔야 돼요. 법인 등기하려면은 뭐 흔히 법무사분들 찾아가셔서 법인 등기번호 나오고 뭐 어떤 사업을 할 거고 법인 이름은 뭘로 할 거고 이런 것들 다 정해야 되는데요. 뭐 어떤 분들은 자본금이 최소 이천 원, 이천만 원이 있어야 된다, 뭐 오천만 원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데 사실상 자본금에 대한 요건이 따로 있진 않습니다. 내가 돈이 어느 정도밖에 없으면 그것만큼만 자본금을 해도 문제가 되진 않아요. 다만 개인 사업자를 법인 전환할 목적으로 법인을 설립을 하는데 법인에 있는 돈을 너무 작게 놨다고 하면은 아까 개인 사업자를 사와야 되는 사업 포괄 양수 양수도 같은 경우에는 사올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런 자본금을 좀 고려를 많이 하셔야겠지만 그냥 처음에 법인을 설립하실 때에는 따로 별도의 뭐 금액 요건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진 않습니다. 네, 오늘은 개인 사업자의 법인 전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개인 사업자와 법인 사업자의 차이를 좀 말씀을 드렸어요. 창업을 할, 창업을 고민하시거나 아니면 현재 개인 사업을 하고 있는데 법인을 고민하신다면은 제가 오늘 설명드린 게 조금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